안철수 씨! 당신은 민주당에서 심어놓은 개잖아! 뭐하러 여기 국힘에 와가지고 탄핵을 찬성하느냐고!
아멘!
다 이거야!
아멘!
자, 그리고 또 한마디 하겠습니다. 국민의힘 의원님들, 정신 차리고 나오세요!
아멘!
의리는 다 어디다 팔아먹었느냐고!
아멘!
나와서 외치자!
아멘!
빨대 꽂아 혈세만 쪽쪽 빨아먹는 암덩어리 새끼들입니까?
아멘!
국민들이 앞으로 절대 표를 안 줘! 전부 아웃! 국회 해산! 추가로 존경하는 여주 지역구 김선교 의원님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아니, 제가 여기 계속 나오는데 두 시간 넘게 걸려요! 김선교 의원님, 사무실에서 따뜻하시죠? 한번 나오세요!
아멘!
의원님 존경합니다!
아멘!
자, 여러분들 각 지역별로 찍어준 의원님들에게 다 나오셔서 한 말씀들 하세요. 나오시라고. 정중하게 모시겠습니다. 의원님들. 그리고 정신 차리시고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.
아멘!
국힘의원 하면 나와라 해주세요. 국힘 의원들!
나와라!
국힘 의원들!
나와라!
국힘 의원들!
나와라!
안 나오면 배신자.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안 나오면
배신자! 배신자! 배신자!
한민족 대통령. 대통령은 윤석열이다.
아멘!
윤석열을 지키자.
지키자!
지키자.
지키자!
지키자.
지키자!
탄핵 무효.
탄핵 무효!
탄핵 무효.
탄핵 무효!
탄핵 무효.
탄핵 무효!
자, 한 가지 좋은 소식 있습니다. 제가 이걸 전달하려고 오늘 왔는데요. 자, 트럼프 취임 후에 법적으로 secondary 보이콧을 발동하여 빨간 줄 그은 자들, 특히 민주당과 연결된 다른 당들도 법적인 제재에 당할 것입니다. 많은 불이익을 당할 것입니다. 우리가 이겼다!
이겼다!
자, 대장동, 백현동, 위례 신도시 개발에서 번 돈으로 찌짜명한테 돈 받아 처먹은 오십억 클럽 관제, 관계자들, 국회의원들, 짐승보다 못한 새끼들아! 돈이 그렇게 좋더냐! 에이, 개만도 못한 놈들아! 너희들에게 표는 이제부터 없다! 국회는 해산하라! 해산하라!
해산하라!
해산하라!
해산하라!
감사합니다.